꽃빈님 지금 전화번호가 유출됐거든요. 이러는 거야. 내가 거기서 소름이 확 끼치는 거예요. 어제 제가 약속이 좀 중요한 약속이 있어가지고 그 약속 이제 갔다 오느라고 이제 어제 방송을 못 했었는데, 어제 이제 그 뭐지, 그 지인들이랑 같이 이제 밥을 먹고 있는데 전화가 오는 거예요. 모르는 번호로. 근데 저는 모르는 번호 다 받거든요. 왜냐면 주차 뭐 이런 것도 있고 혹시나 뭐 애기 무슨 일 생겼을까 뭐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어느 순간부터 이제 모르는 번호로 이제 다 받는데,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길래 네 여보세요 이랬는데 그냥 툭 끊는 거예요. 그래서 뭐야 끊겼나 보지 하고 있는데 또 똑같은 번호로 또 전화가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보세요 그랬더니 잘못 걸었는데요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네? 그랬더니 아 잘못 걸었다고요? 이러는 거예요. 제가 아, 네 이러고 끊었어요. 전화가 또 오는 거예요. 똑같은 번호로. 그래서 내가 여보세요? 이랬어. 그랬더니 아 잘못 걸었다고요? 이러는 거여서 아 지가 잘못 걸었으면서 왜 자꾸 전화하는 거야. 그리고 잘못 건 사람이 왜 이렇게 해맑은 거지 싶은 거야. 목소리가 약간 초등학생 분인 것 같았어요. 그래서 뭐야? 그게 뭐야? 이러고 끊었어요. 그러고 나서 또 이제 또 밥을 먹는데 또 전화가 오는 거예요. 근데 다른 번호로 전화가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여보세요? 이랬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또 그냥 끊는 거예요. 그래서 야 이거 뭐냐. 이젠 다른 번호로 전화가 와서 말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 두 번째도 뭐지? 이거 뭐지? 이러고 또 끊고 또 막 밥을 먹었어요. 근데 세 번째 또 모르는 또 다른 번호로 또 전화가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또 다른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길래 여보세요? 하고 전화 받았는데 어떤 남성분이 꽃빈님 이래서 내가 꽃빈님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일적으로 전화 오시는 분들밖에 없거든요. 근데 일요일, 아니 토요일 이 저녁에 일적으로 전화가 온다 싶은 거예요. 그래서 꽃빈님 이러길래 네 이랬는데 저기요 꽃빈님 맞으시죠? 이러는 거예요. 제가 네 이랬더니 지금 유튜브에 영상 올라온 것 중에서 1분 36초에 꽃빈님 지금 전화번호가 유출됐거든요. 이러는 거야. 근데 내가 거기서 소름이 확 끼치는 거예요. 네? 제 번호가 유출됐다고요? 어디요? 그랬는데 지금 그 뭐 숙소 비하인드 스토리 영상에 보면은 1분 36초 뭐 정도에 내 번호가 보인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빨리 영상을 지우시던지 내리시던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아 정말요? 아 네 감사해요 이러고 전화를 끊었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내가 바로 이제 팔관한테 전화해서 지금 내 번호가 뭐 1분 36초 정도에 내 번호가 보인다고 한다. 이거 어떻게 해야, 일단은 영상을 내리자. 확인하기 전에 일단 영상을 내리자 하고 이제 아 그래요. 그래서 알겠어요. 이제 그게 조회수가 한 3,000대가 됐을 거예요 아마. 그래서 이제 영상 급하게 내린 거죠. 그래서 영상을 다시 올린 거예요. 그래서 근데 그 내리고 나서 나도 이제 어디서 그게 유출이 됐는지 확인도 나는 불가능인 거죠. 근데 그러고 나서도 전화가 계속 오는 거예요. 모르는 번호로 그냥 끊고 막 지할말하고 끊고 막 계속 막 모르는 번호로 계속. 그래서 막 러너님이 아 이제 여보 어떡하냐고 번호 털렸다고 막 이러는 거야. 근데 이제 생각보다 전화가 별로 안 오길래 한 6, 7통밖에 안 왔어요. 그래서 아 생각보다 그게 그러니까 번호가 이렇게 확 유출이 된 게 아니었나 봐요. 전화가 안 오길래 아 이제 생각보다 좀 다행이다. 이 정도면 내가 버틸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러고 나서 좀 지나고 나서 제가 그 카톡 이런 게 안 울리거든요. 문자도 안 울려요. 근데 아무 생각 없이 카톡을 보려고 카톡을 봤는데 카톡이 주르륵 와 있는 거예요. 주르륵 와 있고 주르륵 와 있길래 야 이게 뭐냐 이랬는데 이제 애들이 이제 그게 내 번호인지 확인을 하려고 저장을 해놓고 저한테 이제 카톡을 다 보내신 거죠. 근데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진짜 착한 게 뭐냐면 카톡 내용들이 다 똑같아요. 어떤 식으로 카톡이 왔냐면 이제 카톡 내가 다 안 읽었는데 막 언제 보였다는 얘기들을 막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중에 하나 카톡을 읽었는데 그 캡처를 떠가지고 여기 번호 이렇게 찍혔다고 이렇게 가르쳐 주더라고요. 근데 그 역으로 보니까 그게 이제 어떻게 찍혔냐면은 그 영상을 보면은 제가 초반에 운전을 하면서 이렇게 토크를 하는 그 부분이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앞에 유리에다가 제가 번호 이렇게 제 전화번호 이렇게 대놓은 게 있어요. 근데 그게 유리창에 비쳤어요. 유리창에 비쳐서 내 번호가 이렇게 비쳤단 말이에요. 그거를 보시고 나서 그거로 전화를 하셨더라고요. 근데 나는 그거 <laughs> 찾으려고 해도 못 찾겠던데 진짜 여러분들 되게 대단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뒤에 영상들은 이제 그 모자이크 해가지고 이제 올리긴 했는데 꽃빈 누나 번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만약 꽃빈 누나 러너 형! 막 갑자기 막 지금 읽었는데 <laughs> 지금 처음 읽었는데 러너 형! 나한테 러너 형이라고 왜 부르는 거야 이분은? 내 번호인데 러너 형! 긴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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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막 이모티콘 막 띄우면서 긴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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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튜브 영상에 번호 유출이 되고 있어요. 꽃빈 누나 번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막 이러면서 막 카톡 보내고 카톡 지금 보니까 웃기네. 그리고 막 혹시 꽃빈님이신가요? 방금 올라온 유튜브 영상에서 꽃빈님 번호가 나온 것 같아요. 빨리 지우세요. 처음에 차 타고 가실 때 보였어요. 막 이런 카톡도 있고 꽃빈님 방금 러너웨이 숙소 1편 보고 왔습니다. 차 유리편에 번호가 적혀있어요. 영상 내리시고 재업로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막 이런 거 있고 1분 38초까지 번호가 나옵니다. 지금 1000명이 봤는데 아무 탈 없길 바랍니다. 막 이런 진짜 되게 착하신 분들이 진짜 많았어요. 근데 그러고 나서 아 카톡이 진짜 많이 왔구나. 아 나 큰일 났네. 아 진짜 번호 바꿔야 되나 막 이러고 있는데 그러고 다 아무 생각 없이 이제 문자를 이렇게 봤는데 문자가 주르르 막 온 거야. 주르르 오더니 막 내가 본 어떤 분은 이렇게 어디 유출된지 이렇게 캡처 이렇게 보내주면서 뭐라고 하냐면은, 혹시 꽃빈님 아니세요? 저 오늘 업로드된 영상 보고 전화드렸는데 오늘 영상에 차에 비춰지는 전화번호가 있던데 노출될까봐 걱정돼서 이 번호로 전화드린 거예요. 참고 영상 보내드릴게요. 저 꽃빈님 팬이에요. 올해 6학년이에요. 꽃빈님 화나셨어요? 죄송해요. <laughs> 이런 문자도 있고 되게 문자가 엄청 많이 왔어요. 안녕하세요. 갑자기 인사하는 분도 있고 모르는 번호로 문자가 진짜 많이 왔어요. 그래서 이제 이 영상 편집을 달리아님이 하셨어요. 근데 달리아님이 지금 좀 아프시거든요. 몸이 되게 안 좋아요. 근데 달리아님이 죄송해요, 죄송해요, 정말 죄송해요 이러는 거야. 근데 나 생각보다 많이 그거 하지 않아서 많이 이렇게 괴롭힘을 당하거나, 진짜 원래 번호 유출이 제대로 돼버리면요 핸드폰이 멈춰버려요. 제가 제 예전에 번호가 유출돼버려서 아는데 핸드폰이 카톡이 계속 오다 보니까 그냥 핸드폰 자체가 멈춰버려요. 아무것도 안 되고 이런단 말이에요. 근데 다행히 영상을 빨리 내리게끔 여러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그 정도는 아니었고 그냥 해프닝 정도? 그래서 되게 다행이었어요. 달리아님 막 놀래가지고 죄송해요 꽃빈님 정말 죄송해요, 다시는 이런 일이 없을 거예요 막 이러는데 나 그게 괜찮았어요. 그래서 이제 지웠다가 다시 올렸죠. 근데 왜 지웠다가 다시 올렸냐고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이 몇몇 분 계시길래 그런 일이 있었답니다. 근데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진짜 착하시더라고요. 다들 욕하는 이런 것도 아니고 걱정돼서 다들 연락하시더라고요. 한 번 더 착함을 느꼈죠.